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천대학교 홍보 서포터즈 위드비 하영.
현호입니다.
오늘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변경된 이천이십일 학년도 부천대학교 입시 면접 절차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
먼저 부천대학교 면접고사 안내 문자에 면접고사 시간과 장소를 잘 확인한 후 면접 시작 삼십 분 전 입장을 위해 면접 예약증과 자가건강진단 큐알코드 생성 준비가 완료되면 정문을 통해 학교에 들어갑니다. 일 차 검사장에서 발열 검사를 한 뒤 증상이 없는 수험생은 바코드 팔찌를 착용합니다. 수험생은 일반 면접장으로 정해진 동선을 따라 이동합니다. 안내에 따라 신분증 대조를 통해 본인 확인을 하고 바코드를 등록해 본인 인증을 완료합니다. 면접 대기실로 이동하여 학과별로 면접 유의사항을 안내받으신 후 교복을 입고 오는 수험생들은 학교 마크나 이름을 가릴 수 있도록 스티커를 제공하고 있으니 대기실에서 부착하시고 면접을 보시면 됩니다. 대기 중 순서에 따라 면접고사실 앞에서 바코드 인증을 통해 면접고사실 배정 후 면접고사실에 입장하며 바닥에 표시된 위치에 서서 정면 모니터에 면접관을 바라보며 면접을 보시면 됩니다. 면접이 완료되면 비치된 손소독제 또는 비닐장갑을 이용하여 퇴실합니다.
네, 지금까지는 발열 검사 시 증상이 없는 분들을 위한 면접 프로세스를 알려드렸고요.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의 발열 증상 또는 자가건강진단에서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 등을 체크하여 입장 불가가 된 수험생분들은 어떻게 면접을 진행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차 검사장에서 발열 증상이 있었던 수험생분들은 이 차 검사장으로 이동해 한 번 더 측정합니다. 재측정 결과 이상이 없으면 일반 면접장으로 이동해 면접을 실시하고 재측정 결과 삼십칠 점 오 도 이상 또는 유증상자는 일반 면접자와 분리된 별도 고사장으로 이동하여 면접을 실시하게 됩니다. 또한 당일 유증상자 중 체온이 삼십팔 도 이상 지속되거나 증상이 악화된 수험생의 경우에는 선별진료소 조치 확인 후 귀가 조치하고 별도 일정을 잡아 미등교 화상 면접을 시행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학년도 면접 프로세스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지만 여러분 모두 면접 준비 열심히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수험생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하세요. 내년에 부천대학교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